네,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법. 비법 공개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금은 제가 레벨 팔십칠인데 나는 이 팔십칠 될 동안 진짜 일, 이 divine도 못 모았어요. 이 divine. 이 divine도 못 모았어. 왜냐면은 돈 버는 방법을 몰랐던 거야. 맨날 매핑, 매핑만 했거든, 매핑. 근데 매핑을 해도 돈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돈을 벌었냐? 이 세키마의 시련 이걸로. 근데 어느 정도 딜이 나와야 돼요. 내가, 내가 아이템이 지금은 한, 어, 한 삼 divine? 아니다. 한 이 divine 정도의 가격? 일 divine? 많이 쳐줘야 일 divine, 이 divine인데 처음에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거를 한 이십 엑잘 주고 어느 정도 이제 좀 맞춰요. 이동속도, 이동속도, 레지, 상위 선택지랑 보스 좀 딜이 약할 때는 이걸 좀 꼈어요. 상인 가격 감소 이런 거 껴주고.
I continue to serve.
이렇게. 내가 한 레벨 팔십 대부터 이걸 했거든.
Perhaps here, Balbala, we can both be.
그리고 물을 많이 모아야 돼요. 물. 물을 모으고 이 보조 고난, 어, 이거 가야겠는데 새는 주머니로 가.
I shall aid you.
그리고 발발라한테 가가지고 먼저 언약이라는 걸 사야 되는데 그 상인 가격 깎, 깎아주는 거 지금 안 팔거든. 이거 화려한 단검 이거 하나만 사줘. 내가 약하면은 저 포인트로 날 강화시킬 수 있어. 물론 이걸 잘 해야겠지만.
Let's plan.
어, 이거 언약 언변 있죠. 이거를 꼭 사야 돼요, 여러분. 이걸 사야지 편하게 할 수 있어. 이거 안 사면 어려워집니다, 게임이. 사요. 그러면 상인이 싸게 팔아.
Fight with intent.
이런 걸 이제 사는 거야. 몬스터 최대 생명력 감폭하면은 빨리 죽이겠지, 내가.
You will
그리고 여기 이게 중요한데, 이거 왕실 은닉함이 있잖아. 이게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이게. 여기서 루비나 그런 게 떨어지거든요. 이걸 까. 이걸 먹어. 또 있나 봐봐. 왕실만 까, 왕실만. 여기 또 있지, 왕실. 이걸 또 까. 여기서 이게 막 일 divine, 이 divine 이렇게 가격이 나올 수가 있어요, 진짜. 또 까, 찾아. 없지? 모래구덩이. 모래구덩이 잡는 거 봐도 돼요, 여러분.
Beware the scorpion's sting.
내가 아주 천천히 잡아볼게. 여러분 잘 봐봐. 내가 어떻게 잡는지. 이거 공격 안 하고 그냥 해볼게. 봐봐요. 나오잖아. 붙어. 불러. 근접 공격을 유도해. 이, 이, 이런 단순한 패턴 공격만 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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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피할 수 있어. 이렇게. 이거 밟으면 안 돼. 발판은. 처음에 발판 밟아가지고 죽었어. 이렇게 이렇게. 바보야 바보. 이렇게. 쉽지? 이거 나오면은 도망가. 그리고 이게 지가 모래 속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Get to a platform!
도망가죠 이렇게. 구석 벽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뺑뺑 돌아. 나올 때까지. 아예 무서워. 스페이스바 눌러 그냥 이렇게. 모르겠다 싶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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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못해. 이렇게 이지 하잖아. 이지. 토끼발이 있어야 돼. 토끼발. 아, 아파. 자, 이제 잡을게요.
You ready?
여기서 어, 또 여기서 찾아. 왕실. 왕실만 찾아. 왕실. 여기 있지. 이거 왕실. 까. 깐 다음에 또 이것만 먹어줘. 그럼 벌써 지금 몇 개 먹었냐면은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개 먹었어. 못해도 두 개는 먹어. 왕실이 꼭 나오더라고. 그리고 다시 창고에 쑤셔 넣어. 창고에. 나중에 까야 되니까 어떤 게 비싼 건지 나도 몰라요. 까고 이게 지금 내가 이 사 차 시련수 있는 걸 들어왔단 말이야. 아, 여기서 차 또.
I shall aid you.
그러니까 버스 기사들이 좋아할 만한 거, 편할, 그러니까 게임하기 편한 거, 이런 거 최대 명예 이십오 퍼센트 증폭.
Onwards.
어, 그러면은 마을로 갑니다.
Always the choice is made. Use that well.
세키마의 시련. 그러면 이렇게 이게, 이게 올라와요. 그럼 이게 아이템이 하나가 있어. 이게 뭐냐면은 이제 내가 저기까지 깬 걸 이어서 할 수 있는 그, 그런 아이템이야. 이게 사람들이 사가요. 내가 왜 사가냐 봤는데 버스 기사들이 이걸 써가지고 게임을 빨리 하려고 하는 거야. 돼요. 나는 처음에 한 줄, 한, 한 줄 한 줄 뛰었어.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 이십 액짜리 팔았어요. 내가 한번 삼십 액짜리 팔아볼게. 이거 삼십. 봐봐. 지금, 지금 보이죠? 여기 사고 싶다고 왔잖아. 이거 보이죠, 여러분? 사고 싶다고. 그럼 초대해서 아까 그거 파는 거야, 시간에. 봐, 사고 싶다고 막 올라오지. 이렇게 해서 돈을 번 거예요. 아이고, 언제 닦아. 아휴.
소환수의 모든 원소점. 이건 안 팔 것 같다. 소환수의 방어력은 안 넣던데 사람들. 이게 오백짜리라고? 안 팔 것 같은데. 이거는.
메타 스킬의 에너지가 뭐, 메타 스킬이 뭐지?
어? 이런 거 이제 발라볼만 합니다. 이런 거 지금 딱 세 개까지만 검색했는데 삼 액짜리부터 시작하거든? 그럼 일 액짜리, 이 액짜리짜리는 다 팔렸다는 얘기예요. 한번 발라볼게요. 그래도 모르니까. 주문 피해 붙었다. 오, 괜찮아. 주문 피해 붙었어. 어, 왜 안 떠? 자, 스킬 에너지. 뭔데, 뭔데, 뭔데? 어? 쥬얼 사고 싶다고 왔어요. 여기 있다. 이거네. 대재앙의 파편 팔렸습니다. 십 액짜리. 그러면 어? 또 누가 살려고요? 일 액짜리 사고 싶대요. 또, 또 왜, 또 뭐, 뭐, 뭐. 상형 문자 시점. 육십 액짜리 나왔다. 여러분, 아, 이거 아까 그거다. 매물 없던 거. 아, 나 손해보는 거 같은데. 에, 그래도 팔게요. 얼마짜리인지 몰라. 어쨌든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영상 편집해가지고 어떻게 잘 올려볼게요. 모두 좋은 하루 마저 보내시길 바랍니다. 모두 빠빠이. 그래도 flex 했다. 귀찮아, 귀찮은 거 끝냈다. 귀찮은 거.